안녕하세요. 진솔한 주식경제학 김선형TV 엘앤에스홀딩스 김선형 대표입니다. 자, 평소와는 다르게 오늘은 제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굉장히 원론적이고 뭔가 원초적인 느낌의 제목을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의 제목은 지금 바로 주식을 시작해야 하는 이유라는 제목을 한번 준비해봤어요. 제가 이걸 준비한 이유가 최근에 보면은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시장으로 다시 진입을 하시는 분들, 새로 진입하시는 분들, 아니면 다시 진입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근데 항상 이제 이 고점 논란이 항상 있어가지고 과연 지금 주식을 시작해도 될까? 내 주변의 친구들은 이미 시작했고 어느 정도 수익을 만들어주고 있는데 과연 지금 들어가도 될까? 이런 궁금증을 많이 가지고 계신 것 같고, 실제로도 제 지인들이 저한테 좀 많이 물어봐요. 그래가지고 얘네들이 궁금해하는 거는 분명히 많은 구독자님들께서 역시나 똑같이 궁금해하실 만한 이슈인 것 같아서 제가 오늘은 정말 이제 기초적인 수준인데 여러분들께 좀 팁을 드릴 수 있는, 조금이라도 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제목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바로 주식을 시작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 총 5가지 이유를 설명을 드릴 거예요. 하나하나 천천히 제가 설명드릴 테니까 한번 들어보시고, 너무 큰 금액으로 시작하시란 말씀 아니에요. 천천히 이제 시작해 보시란 말씀이니까 일단은 이유를 좀 들어보셔야겠죠? 그럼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바로 주식을 시작해야 하는 이유 총 5가지고요. 사실 좀 많아요. 좀 더 많긴 많은데 그중에서 좀 특징적인 부분들 좀 5개를 제가 한번 뽑아봤습니다. 자, 첫 번째, 사상 최저 수준의 은행 예금 이자. 그죠? 요즘 여러분들 왜 적금하시는 분들이나 은행 가가지고 뭔가 한번 해보고 싶으신 분들 은행 가서 보시면은 이자 보면 진짜 기가 차죠. 예, 정말 기가 찰 정도의 말도 안 되는 어떤 그런 금리들을 많이 제시를 하는데, 이렇게 되면은 사실상 이제 사회 초년생들, 아니 사회에서 좀 많은 활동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자산 형성하시기 참 어려워요. 그렇다고 다들 부동산을 하기에는 부동산은 아무래도 이제 초기 투자 자금이 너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고, 최근에 정부의 어떤 정책 트렌드 자체가 부동산을 좀 때려잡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사실상 투자를 할 곳이 없어서 자산 증식이 정말 어려운 상황이거든요. 근데 주식이 굉장히 이제 뭔가 떠오르는 상황이죠. 아무래도 대체제로서 좀 떠오르는 상황이고, 아무래도 이제 제가 첫 번째 이유로 제시해드린 가장 큰 이유는 그거예요. 일반 사람들도 누구나 정석 투자를 한다고 하면은 비교적 안정적으로 이제 주식 투자를 통해서 이제 자산을 증식시킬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지금이 딱 적절한 시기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일단 제가 한번 볼게요. 과연 요즘에 사실 저는 적금을 안 해요. 적금을 안 하고 저 같은 경우는 거의 이제 주식 쪽에 조금 조금씩 이제 거의 적금같이 모아가는 그런 상품을 투자를 하고 있는데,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우선 화면을 한번 보시죠. 자, 이 사이트 같은 경우는 은행연합회 소비자 포털 사이트예요. 여기 보시면은 우리나라에 있는 은행연합회 포함되어 있는 전체 은행들의 각 상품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대략적인 부분을 좀 이제 계산을 해볼 수 있는 사이트인데, 적금을 한번 가볼게요. 맞춤 상품 검색 가셔가지고 전체 은행 다 보겠습니다. 적립 방식은 전체로 다 가보고요. 월 저축 금액은 대략적으로 한 30만 원 해볼까요?
네, 30만 원 정도 해보고요. 현실적으로 한 50만 원 해볼까요? 계산하기 쉽게. 자, 50만 원이고 저축 예정 기간은 한 2년 칠게요. 2년 치고 총 저축 금액은 뭐 알아서 계산이 될 거고, 그리고 가입 대상 제한 없고 가입 방식도 전체로 하고 이자 계산 방식도 전체로 하겠습니다. 자, 검색을 한번 돌려보면요. 대략적으로 총 저축 금액이 1200만 원 정도가 나와요. 근데 이자를 보시면은 이 정도예요. 세전금리 필요 없죠? 세후금리 봐야 되죠? 세후금리를 내림차순으로 쭉 보시면은 수협은행에 1.69% 하나 있고 우대금리와 2%대 있는데, 그리고 뭐 그 밑에 K뱅크 은행 뭐 자유적금식 적립식 보면 1%대, 1.5%가 넘는 거는 3개 정도밖에 없고요. 세후금리가 3개밖에 없고 나머지는 다 1.5% 아래쪽이고, 그나마 1%가 되는 것도 여기까지 정도이고요. 밑에는 1%가 안 됩니다. 자, 근데 참고로 여러분들 그 주식 처음 시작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팁을 드리면은, 주식에는 우리가 이제 낮은 가격에 사서 높은 가격에 팔아가지고 주식 차익으로 수익 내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로 어떤 기업에 투자했을 때 배당을 받을 수 있어요. 1년에 한번 배당을 받을 수 있는데 배당 이자율이 이미 우리나라에서는 2%가 넘었습니다. 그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은 여러분들이 은행에다가 넣으셔가지고 1년에 예상된 저런 이거 적금이잖아요. 예상된 어떤 수익보다는 오히려 주식을 하나 사가지고 예를 들어서 1년 동안 보유를 했을 때 그 종목으로 예를 들어서 주식은 뭐 내가 1,000원에 샀는데 1,000원 똑같아. 수익이 안 났어. 근데 배당을 받을 때 2, 3%대 그리고 그 이상의 배당률을 만들어내는 기업들이 되게 많고 통신주도 항상 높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주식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 게 현재 상황에서는 훨씬 더 유리하다라는 그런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너무 이자율이 낮잖아요, 지금. 이 부분은 뭐 잘 알고 계실 거고, 이것 때문에 사실 제 이제 지인 은행원들도 되게 너무 힘들어하고 있는 부분인데, 사실 이건 팩트니까 이거에 대해서 뭐 특별히 뭐 걸고 넘어질 멘트 같은 경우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자, 주식으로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는 수익은 두 가지다. 첫 번째, 낮은 주가에서 사서 높은 주가에 팔아가지고 주식 차익을 얻는 방법. 두 번째는 이제 1년에 한 번 혹은 이제 중간 배당하게 되면 두 번 이제 배당금을 지급하게 되는데, 그 배당, 기대 배당 수익률 자체가 이미 2%를 넘어갔기 때문에 은행보다는 훨씬 더 높은 1년의 어떤 예상 이자율을 받을 수 있고, 배당에서 배당 이자율을 배당 세금을 뗀다 하더라도 은행보다는 현저하게 높은 수익률을 여러분들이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누가 보더라도 은행에 예금하고 적금하시는 것보다는 주식에 투자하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한 그런 상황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사상 최저 수준의 은행 예금 이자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좀 이유를 설명드렸고요. 두 번째 가볼게요. 역사상 기록에 남을 시장 유동성이라는 제목을 한번 제가 준비해봤어요. 자, 이게 뭐냐면은 다음 이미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본 기사는 JTBC와 KBS, 다음 뉴스, 헤럴드 경제, SBS, CNBC의 기사 헤드라인만 제가 스크린샷한 거고요. 보시면은 미국이 제로금리를 유지하고 있다. 코로나 극복까지 양적 완화를 계속하겠다. 그리고 미연준 기준금리 동결, 제로금리 유지, 그리고 양적 완화 지속하겠다. 이 양적 완화라는 게 뭐냐면은 이번에 사실 코로나19 때문에 전 세계 경제 상황이 굉장히 순간적으로 좀 안 좋았었죠. 3월 달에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지수 급락했고 미국도 급락하면서 굉장히 어려운 상황을 유지를 해왔는데, 이에 따라서 금리를 제로로 유지한다는 거예요. 자, 잘 들어보세요. 기준금리를 제로로 유지하면은 일반적으로 그 밑에 있는 은행들은 연준에, 아니면 우리나라는 한국은행이죠. 기준금리에 맞춰가지고 각 은행들의 금리를 결정해요. 대출금리든 아니면 뭐 예금금리든 결정을 하는데, 미국 연준에서 혹은 우리나라 한국은행에서 금리를 이렇게 낮춰놨다는 얘기는, 생각해보세요. 금리가 낮으면 누가 은행에 넣어놓겠습니까? 돈을 빼서 다 다른 쪽에 투자하겠죠? 돈이라는 놈은 기본적으로 나한테 조금 더 이자를 많이 주고 조금 더 예상 수익이 높은 곳으로 이동하는 것이 기본 상식이에요. 근데 제로금리를 유지하겠다라는 얘기는 은행에 넣어봤자 돈 안 줄 거니까 니들 알아서 투자해라, 거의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에서는 계속 지금 돈을 풀리고 있고, 사실 양적 완화라는 거는 미국이 지금까지 많이 진행해 왔어요. 2008년도 금융위기 이후에도 진행해왔고 했는데, 그때보다 지금이 압도적으로 유리한 이유가 뭐냐면은, 그때 당시에는 양적 완화를 1차, 2차, 뭐 2.5차, 뭐 3차 가까이 진행을 하면서 언제까지만 돈을 풀겠다라는 기한을 딱 한정시켰어요. 근데 이번에는 말 그대로 기한 자체에 unlimited, 예, 제한이 없어요. 지금까지 연준이 언제까지 돈을 풀겠다는 것도 없었고 얼마나 풀겠다는 것도 없었고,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지금 연준이 돈을 풀려고 또 지금 민주당이랑 공화당이 또 얘기를 하고 이번 주 안에 지금 결론을 내릴 거라고 얘기하고 있잖아요. 지금도 돈을 어마어마하게 풀었고, 그리고 앞으로도 돈을 어마어마하게 풀 계획인데 또 풀려고 지금 뭔가 자기들끼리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부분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시중에 돈이 많이 풀려버리게 되면은 그 돈들이 이제 여러 투자 자산들로 들어가면서 자산의 어떤 폭증을 만들고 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지금 금값이죠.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지금은 역사적인 기록에 남을 정도의 시장 유동성입니다. 우리나라도 돈 풀지, 일본도 풀지, 유럽도 풀지, 뭐 미국도 풀지, 다 풀어요. 네, 모든 국가가 다 풀고 있기 때문에 이 자금들, 이렇게 푼 돈 자체가 투자 자산 쪽으로 들어갈 것이고, 그래서 미국 증시가 지금 계속 올라오고 있는 부분이고, 우리나라는 미국보다는 딸리지만 이제 최근에 좀 스타트를 끊어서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부분 여러분들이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그 다음 세 번째로 가볼게요. 쏟아지기 시작하는 정부의 증권시장 활성화 정책. 자, 제가 증권시장 활성화 정책이라고 제목을 한번 써봤는데 조금 디테일하게 보면 정부의 정책이라고 하는 게 조금 맞아요. 자, 이 부분 보겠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지난달에 14일 날 우리나라 정부에서 한국판 뉴딜 정책이라는 걸 발표했어요. 코로나19 사태 이후에 경기 회복을 위한 국가 프로젝트이다. 디지털 뉴딜 그리고 그린 뉴딜 두 개의 큰 축을 하고 있고, 2025년까지 국비 투입하고 일자리 창출하고 있고 굉장히 어마어마한 정책을 했는데, 이게 왜 좋냐면은 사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근데 첫 번째로 일단 돈을 풀어요. 정부에서 2025년까지 돈을 어마어마하게 풀겠다라는 정말 좋은 구실이 되었고, 두 번째가 뭐냐면은 사실 주식시장도 그래요. 주식시장이 움직이려고 하면은 일반적으로 누군가 투자를 해야 움직이잖아요. 근데 투자를 어디다 해야 될지 몰라. 근데 이런 한국판 뉴딜 정책이 나오면서 디지털 뉴딜, 뭐 DNA 생태계, 교육 인프라, 비대면 활성, 언택트라고 그러죠. 그리고 SOC, 디지털화, 그린 뉴딜은 도시, 공간, 생활 인프라, 그리고 저탄소, 분산형 에너지, 그리고 녹색 산업 혁신, 그리고 안전망 강화는 뭐 고용 사회안전망, 사람 투자, 뭐 디지털 그린 인재 양성, 정말 다양한 업종과 다양한 분야에 돈을 풀어요. 자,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정말 다양한 테마주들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죠. 그죠? 근데 무조건 테마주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너무 안 좋게 보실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은 테마주라는 게 일종의 하나의 홍보 수단이라고 보시면 돼요. 정말 좋은 기업도 홍보를 잘해야지 알려지잖아요. 그래서 이제 삼성이나 아니면 이제 대기업들이 홍보비를 많이 써가지고 기업을 알리려고 하는 이유가 그거잖아요. 정말 좋은 기업 있어요. A 기업이 너무너무 좋은 기업인 거 아는데 이게 뭔가 투자자들한테 알려질 방법이 없는 거야, 뭔가. 근데 이런 정책들이 나오면서 이 정책과 연관되어 있다라고 사람들이 분석하다가 그 기업을 딱 알아채고 기업에 대해서 분석을 하기 시작하면은 좋은 기업이다 하면 그때부터 매수세가 들어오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주가가 올라가는 거예요. 원래 올해 초만 하더라도 솔직히 뭐 경협주? 경협주 뭐 계속 계속 개판이었고 가끔 올라가봤자 뭐 북핵 관련, 예, 북한 관련 주들이 좀 올라갔었고 코로나19 관련 종목들은 뭐 3월달, 그리고 그전에는 딱히 없었어요. 코로나19 생기기 전에는 뭐 가끔 이제 경협주, 예, 대북주 이런 애들이 조금 조금 움직이고 기억은 안 나는데 하여튼 몇 테마가 한두 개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시장 자체가 움직이려고 하더라도 딱히 딱히 뭔가 없었어요. 근데 이번에 코로나19가 터지고 나서 우리나라의 바이오 제약기업들이 글로벌적으로 정말 이제 큰 성과를 거두고 실제로 이제 오픈이 되면서 우리나라 바이오 제약기업들도 빵 떴죠. 빵 떴고, 그리고 한국판 뉴딜을 시행하면서 우리나라의 다양한 부분에 다양한 업종, 다양한 곳에 이렇게 자금이 투입된다는 얘기가 나오면서 테마들이 한 번에 수십 개가 생겨버렸어요. 이것 자체가 여러분들이 앞으로 종목을 골라서 투자를 할 수 있을 때 여러 가지 이제 딱딱딱 찍어서 할 수 있는 좋은 어떤 하나의 빌미가 되어갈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 잘 아시겠지만 이번에 그린 뉴딜 관련, 한국판 뉴딜 관련해서도 정부에서 또 펀드를 하나 만든다고 하죠. 그래서 펀드해서 3% 정도 수익을 국민들한테 돌려주고 공모 형식으로 이제 한다고 오늘 발표가 나왔는데 세부적인 사항은 좀 지켜봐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어쨌든 이걸 이용해서 뭔가 펀드까지 만들어가지고, 사실 펀드 운용사들이 사실 지금 너무 힘든 상황이에요. 돈이 없고 개인 투자자들이 직접 투자를 많이 하고 예탁금은 엄청나게 증가하는데 펀드 자금들이 계속 빠져나오고 있거든요. 제가 보니까 이번 주 한국경제TV 제가 멘트할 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7개월 만에 13조가 날아갔어요. 예, 금융투자 펀드 자금이 원래 50조 원대에다가 이번에 이제 뭐 30조, 40조 원대로 13조가 날아갔거든요. 올해 7개월 만에. 예, 그런 것처럼 지금 이제 펀드 운용사들도 뭔가 펀드를 운용하고 싶어 하는데 돈이 없는데 정부에서 이런 거 한번 딱 해주면서 운용사들도 결정할 수 있고, 그죠? 운용사들도 좋고, 이거 가입할 수 있는 국민들도 좋고, 이런 걸 통해서 정책도 할 수 있고, 예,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좀 흘러가고 있고, 뭐 다 같이 이제 살 수 있는 좋은 방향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일단 지금 여러분들이 뭔가 주식 투자할 때 정부의 정책도 있고 다양한 어떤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주식을 하시기 좋은 시점이다. 오히려 하시려면은 지금 하셔야 된다라는 그런 말씀 좀 드리고요. 자, 네 번째로 가볼게요. 환율.
원화 강세, 달러 약세 추세 시작 예상. 자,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제가 한국경제TV에 출연을 매주 월요일, 금요일 날 증시라인 오전 10시 한 20분에서 30분 사이에 매주 월금 고정으로 출연하고 있는데 한번 방송에서 제가 설명을 드렸던 부분입니다. 아주 디테일하게 제가 설명을 잘 드렸고요. 그 부분 제가 위에다가 지금 관심 영상으로 띄워드릴게요. 예, 추천 영상으로 띄워드릴 테니까 그 부분 꼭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여기서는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미국이 돈을 어마어마하게 풀었죠? 뭘 풀었습니까? 달러를 풀었죠. 근데 모든 주식과 모든 경제의 기본은 수요와 공급 논리에 따라서 진행이 돼요. 자, 예를 들어서 달러와 원화가 이 정도의 양이 있었어요. 근데 달러는 이번에 unlimited로 돈을 어마어마하게 풀었죠. 그래서 지금도 풀고 있죠. 우리나라도 풀긴 풀었어요. 근데 요만큼 풀었어요. 요만큼의 갭이 있죠. 이만큼 수대로 달러가 더 많이 풀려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공급이 많이 됐다는 얘기잖아요. 달러가 시장에 공급이 엄청나게 많이 됐다는 얘기죠. 그러면은 여러분들 공급이 많이 됐고 너무 흔해. 쉽게 얘기해서 흔해. 그러면 그 재화의 가치가 떨어지는 거는 경제학의 기본 원리입니다. 그래서 달러의 가치 자체가 떨어질 거예요. 그럼 상대적으로 원화가 강세로 들어가겠죠. 그러면은 외국인 투자 입장에서 봤을 때 지금까지 외국인들이 왜 우리나라 쪽에 투자 안 했냐면은 달러가 강세로 가니까 당연히 우리나라 쪽에 투자하면 환차손 발생하지, 주식해도 수익도 잘 안 나지, 우리나라 맨날 북한이 뭐 위에서 막 진상 부리지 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근데 달러가 많이 풀리기 시작하면서 원화가 강세로 가면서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이제 여기 한번 해볼 만해. 우리나라 돈 두 가지가 가능하거든. 환차익도 만들 수 있고, 그리고 주식, 우리나라는 전 세계적으로 정말 저평가되어 있는 국가, 주식시장이 저평가되어 있는 국가로 유명합니다. 자, 그래서 두 가지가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지난주에 외국인들이 6년 만에 일간 최대 매수 1조 원을 1조 3천억 원 가까이를 매수한 거고, 그 중에 9천억에서 1조 가까이를 삼성전자를 매수한 거예요. 아시겠죠? 그게 외국인들이 들어오겠다라고 하는 첫 번째 스타트 신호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무조건 외국인들이 이제 들어온다 생각을 하고 주식을 시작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 부분 체크하시고, 자세한 얘기는 제가 추천 영상 띄워드리면은 그 방송에서 출연했을 때 자세하게 설명드렸으니까 그 부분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한국경제TV 코스피 외국인 기관 쌍끌이 매수의 상승 마감 원화 강세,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자, 기관이 매수했다는데 기관 얘네들은 지금 돈이 없는 상태고 7월 27일은 기관이 매수했지만 기관은 지금 매도 일관이에요. 걔네들은 돈이 없어요. 펀드 자금이 들어오지가 않아요. 걔네들이 뭐 발권력 있습니까? 뭐가 있습니까? 펀드를 가입을 해줘야 그 돈 가지고 돌려가지고 자기들도 운용 수수료를 먹는데 돈이 없으니까 기관은 계속 팔고 있는 거예요. 기관 매도는 신경 쓰지 마시라. 그 내용도 제가 방송 출연해서 설명드렸죠. 자, 그 부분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자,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기술적 분석이에요. 과거 위기 상황 이후에 항상 상승장이 시작되었다라는 부분인데, 자, 이 부분은 제가 HTS를 통해서 한번 차트를 좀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자, 본 화면은 우리나라 코스피 차트예요. 보시면은 맨 왼쪽이 96년도부터 시작해서 오늘까지 쫙 나온 건데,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우리나라 딱 위기하면은 두 가지 위기가 있죠. 언제입니까? 예전에 97년도, 우리나라 97년도 IMF 시기가 있죠. 그죠? 너무 크네요. 좀 줄일게요. IMF 시기가 있죠. 그리고 어디입니까? 2008년도 금융위기. 자, 두 개의 큰 포인트가 있어요. 그리고 이번에 코로나19로 인해서 엄청나게 빠졌죠. 자, 한번 각각 포인트마다 볼게요. 이때 97년도 7월달 얼마입니까? 자, 고점이 771포인트고요. 저가가 277포인트예요. 그러면은 500포인트가 날아갔죠. 예, 거의 70%, 고가 대비해서 우리나라 지수가 70%가 날아갔어요. 하지만 그 이후에 동그라미 쳐진 시점 볼게요. IMF 시기가 끝나고 나서 다시 270포인트부터 우리나라가 어디까지 나왔습니까? 1000포인트, 그죠? 이 동그라미 시점에 277포인트부터 1000포인트, 지수가 거의 4배가 올라갔습니다. 이때 지수 4배 가까이 상승. 이 시기에 위기 이후에는 항상 이런 기회가 나왔어요. 자, 그럼 두 번째 한번 보겠습니다. 두 번째, 2008년도 금융위기죠. 2008년도 금융위기 고가 2083포인트부터 저가 892포인트, 대략적으로 1100포인트 정도가 날라갔고요. 55%, 그죠? 한 60% 정도 지수가 날라갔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이 저점 대비해서 고가까지 얼마입니까? 오히려 그 전보다 고가를 더 높이면서 지수 더 올라갔죠? 얼마입니까? 120% 정도 지수가 주가가 급등했어요. 이 동그란 위치에. 항상 위기 이후에는 이런 어마어마한 상승이 있었다. 자, 그러면은 다 지우고요. 다 지우고 이번에 한번 볼게요. 사실 2600포인트 찍고 내려온 시점은 뭐 큰 의미 없다라고 보고 있고요. 2200포인트부터 얼마입니까? 1433포인트, 800포인트가 날라갔고 대략적으로 고점 대비해서 40%가 날라갔죠. 그죠? 40%가 날라갔고 이미 40%는 커버링을 했습니다. 자, 근데 이 상황에서 어마어마하게 글로벌 국가들이 돈을 풀기 시작했고 연준도 지금 무제한으로 돈을 풀기 시작했잖아요. 자, 제가 생각하는 포인트는 일단 최소한 이거 넘어갑니다. 최소한 2600포인트 넘어간다 라고 말씀드리고, 제가 방송에서 한번 언급드린 적이 있어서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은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이게 미친 소리다, 얘 이제 미쳤구나라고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솔직한 마음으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한테 이런 질문이 들어왔어요. 그럼 대표님은 우리나라 코스피가 몇 포인트 정도 올라가야 정상이라고 생각하세요? 라고 저한테 문의 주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답변 드릴게요. 우리나라에 만약 중간에 돌발악재, 대형 돌발악재, 뭐 전쟁이라든지 뭐 그 어마어마한 돌발악재 그런 게 있지 않고 지금처럼만 쭉 올라가 준다 하면은 우리나라 코스피는 3500포인트 근처는 돼줘야 돼요. 3500포인트. 그리고 뭔가 태클 요인이 없고 굉장히 잘 가고 뭐 수급 뭐 여러 가지가 다 만족됐을 때는 3800도 가능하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최소 못해도 3200은 돼야 돼요. 3200에서 3500 정도가 적절한 수준이고, 거기서 이제 더 버블이 낄 수 있다고 봐요. 예, 아마 이 얘기하면 지금 많은 분들이 욕을 하실 수 있는데, 제가 예전에요, 예전도 아니고 불과 몇 달 전에 제가 한국경제TV에 출연해가지고 방송 보시면 아세요. 제가 그 방송도 지금 제가 바로 요 위에 링크를 띄워드릴게요. 정확하게 제가 기억이 나는 게 이날이었어요. 3월 23일. 3월 달에는 제가 일주일에 한 번밖에 방송을 못 나왔거든요. 네임밸류가 떨어져서. 근데 3월 23일 월요일날 한국경제TV 출연해가지고 제가 전날 어떤 종목을 마지막에 소개드렸냐면은 코덱스 레버리지를 매수하시라고 제가 전날 방송에서 말씀드렸어요. 위에 추천 영상 가보시면은 그대로 있습니다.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이후에 코덱스 레버리지 수익률 볼까요? 방금 전에 앞에 설명드린 대로 3월 23일 날 이날이었어요. 코덱스 레버리지를 제가 이날 소개드렸습니다. 보시면 이날 대략적으로 종가 볼게요. 종가 6,467원이죠. 근데 오늘 얼마입니까? 14,000원에 끝났죠. 지금 100% 수익이 넘어갔어요. 실제로 시청자분 중에 한 분은 수익률이 100%가 넘어갔다고 저한테 연락을 주신 분도 계세요. 고맙다고. 저 때도 저는 3월 달에 코덱스 레버리지 소개하고 소개를 되게 많이 했어요. 저희 시청자분들 아시죠? 예, 제 구독자분들 아시죠? 이때 증권사에서 뭐 더블 딥 나온다, 뭐 1100포인트 하다, 900포인트 한다 했을 때 제가 헛소리 하지 말고 그냥 코덱스 레버리지 매수하십시오, 매수하십시오. 진짜 계속 얘기했어요. 계속. 수도 없이 얘기했습니다. 어떤 포인트에서 매수하셨든 간에 무조건 수익 나실 수밖에 없는 포인트 설명드렸어요. 욕을 엄청 먹어가면서 저때 당시에 레버리지 말한 사람은 저밖에 없어요. 다 인버스 샀죠. 다 인버스. 특히 3월 달에 레버리지 얘기하면은 정말 역적이 될 정도로 욕을 먹었어요. 그때도. 근데 지금 어떻게 되는지 아실 겁니다. 자, 제가 명확하게 말씀드릴게요. 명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우리나라 코스피는 적어도 3,200원 가야 되고 3,500 정도가 적절하다 저는 보고 있고, 한번 탄력 잘 받으면 3,800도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어느 정도 후에 몇 년, 뭐 1년, 1년, 2년 후에는 이 얘기가 아마 사실로 되어 있을 것이고, 특별한 어떤 돌발악제 이런 게 있지 않는 이상 되어 있을 것이고, 그때 이 영상을 다시 보는 분도 분명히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암튼 간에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주식을 시작하시고 한번 공부도 한번 시작해 보시고 하시면은 굉장히 좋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도 엄청나게 또 욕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미 제 구독자분들은 제가 어떻게 소신 있게 항상 말을 해왔는지 아실 거기 때문에 한번 이번에도 좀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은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뭐 다양하게 궁금하신 내용이나 뭐 이런 내용들 물어보고 싶으시면요. 방법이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유튜브 PC홈에 보면은 오른쪽 위에 이제 그 우상단에 클릭하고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뭐 대표님 질문 있어요가 있는데 거기를 클릭하시면은 바로 이제 카톡으로 연결돼서 문의를 주실 수 있고, 두 번째 각 영상 밑에 리플로 신청하시는 방법이 있고요. 세 번째는 이메일 hyokiralive daum.net으로 신청해 주시면은 그 중에서 제가 다른 분들도 이건 진짜 궁금할 것 같아 라고 한 영상 있으면은 선정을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바로 영상으로 업데이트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의 여러 가지 목표치라든지 이런 멘트들을 많이 드렸어요. 그리고 주린이 분들을 위해서 강의 영상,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되실 만한 강의 영상도 제가 바로 새로운 컨텐츠를 시작할 거니까 구독 신청 많이 해주시고 알림 설정 해주시고 좋아요도 좀 많이 눌러주시고 질문도 주시면 같이 소통하면서 우리 같이 주식 공부를 해 나갈 수 있는 좋은 유튜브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정리할게요.
자, 이 영상이 도움되신 분들은 위에 바로 구독 버튼 있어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 제가 중간에 띄워드린 추천 영상 다 보시고, 그리고 잠시 후에 제가 올려드린 영상까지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진솔한 주식경제학 L&S홀딩스 김선형 대표였습니다. 성투하시고요. 저는 여러분들 편에서 항상 모든 영상을 준비할 거니까 언제나 제 영상을 보시고 힘을 좀 많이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